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날씨가 많이 추운 관계로 어, 웨스트우드 어, 롱패딩에 대해서 방송할 건데요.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어, 채널 고정 꼭 해주시고요. 아직까지 건강이 구독 안 하신 분들 스타일리스트 예, 김건강 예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음, 여러분 사진 보시면요, 예, 웨스트우드 롱패딩이에요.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롯데백화점 이 관에서 판매하고 있어요. 가격은 되게 저렴하죠, 여러분. 딴 음, 롱패딩에 비해서 가격은 여기 나와 있듯이 십이만 삼천삼십 원이고요. 어, 택배는 무료 배송이에요. 예, 제가 좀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컬러는 예, 블랙, 라이트 그레이, 네이비, 어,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이거 컬러 블랙이고요. 예, 확대한 거예요, 여러분들. 잘 보세요. 블랙, 예, 겉면이랑 예, 안쪽 확대한 사진이고요. 또 라이트 그레이, 예, 또 이뻐요. 근데 저 개인적으로 라이트 그레이도 이쁘긴 한데 때가 많이 타서 블랙이 제일 무난하고 이쁜 것 같아요. 롱패딩은. 이거는 다른 상품인데 역시 웨스트우드고요. 이천십구 년도 예, 웨스트우드 신상 롱패딩 삼 종. 가격은 아까보다 좀 비싸긴 한데 이건 야상형이에요. 가격은 이십삼만 구천구백사십 원이고요. 택배는 무료 배송입니다. 예. 첫 번째 옷이고요. 음, 여기 나와 있듯이 이 상품 첫 번째 상품으로 인킬팅 사파리 헤비고요. 음, 컬러는 예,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. 제가 확대해 볼게요, 여러분들. 예. 여기 보시면은 가격은 이십칠만 구천 원 나와 있죠. 컬러 두 가지고 사이즈는 구십오부터 백십까지 있고요. 소재 잘 읽어보세요, 여러분들. 예. 여기는 십구 년 팔월에 나온 거예요. 음, 이거는 앞면, 뒷면 사진이고요. 이거는 이제 사이즈 잘 참고해서 여러분 잘 보세요. 이건 두 번째 옷인데 제가 확대해 보겠습니다. 예, 두 번째 건데 가격은 이십구만 구천 원이고요. 예, 컬러는 두 가지예요. 사이즈는 구십오에서 백십까지 나와 있고요. 소재 여러분 잘 읽어보세요. 앞면, 뒷면 사진이고요. 음, 이번 시간 건강이가 예, 웨스트우드 롱패딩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른 롱패딩에 비해서 여러분 좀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요. 롱패딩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제가 추천해드렸으니까 구매하셔갖고 날씨 많이 추워지니까 따뜻하고 멋있고 이쁘게 잘 입으시고요.
제가 더욱더 더 좋은 패션 방송 많이 할 거니까 아직까지 건강히 어, 구독 안 하신 분들 어, 스타일리스트 예, 김건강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